지난 사 주간 운동한 것을 간단히 요약해보겠다. 우선 가장 궁금한 게 몸무게 변화. 딱 이 킬로그램 빠졌다. 생각보다는 많이 안 빠졌다. 물살이라 짝짝 빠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절대 아니었다. 지금은 버피 백이십 개에 간단히 근력 운동하고 있다. 처음부터 매일 버피 백이십 개에 한 건 아니다. 첫 주는 오십 개부터 시작했고 점차 늘려갔다. 일주일에 오 일 운동했고 이틀은 쉬었다. 식단은 야식을 끊고 일곱 시 이후로는 물이나 차만 마셨다. 야식 끊고 나서 신기한 점이 하나 생겼는데 바로 아침에 배가 고프다는 느낌. 지난 몇 년간 느끼지 못한 그런 이상 야릇한 기분. 그렇게 야식을 매일 먹어댔으니 그럴만도 하다. 그리고 사 주 내내 오 일 운동한 건 아니다. 저 주에는 너무 오랜만에 운동해서 상체 근육통 때문에 팔이 너무 뻐근해서 이틀 정도 쉬었는데 다른 하체 운동으로 대체했다. 버피랑 푸시업은 도저히 팔이 안 움직여서 하지 못했다. 두 번째 주는 살짝 감기 기운이 있어서 하루 정도 쉬었다. 그리고 점핑 잭 하다가 종아리가 다치는 바람에 쉬는 날 이틀 껴서 총 삼 일 정도 쉰 것 같다. 나는 가뜩이나 몸이 무거운 데다 근육도 약하니 준비 운동 없이 점프해서 종아리가 나간 것 같다. 축구 선수들도 자주 오는 증상이라고 한다. 여기까지 홈트 사 주간 간단히 요약한 내용. 사 주간 놀라운 몸무게 변화는 없었다. 그럼 계속 인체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다.